암 진단을 받은 미연 씨는 병원 옥상에서 눈물을 흘립니다. 가족과의 갈등, 경제적 어려움, 치료비 부담이 그녀를 짓누릅니다. 현대인들이 겪는 질병, 인간관계 갈등, 정신적 고통은 관세음보살님의 자비가 필요한 순간입니다. 이 어둠 속에서도 구원의 빛은 존재합니다. 지하철에서 한 노파가 미연 씨에게 염주를 건네며 관세음보살 염불하면 평안해진다고 말합니다. 관세음보살님은 모든 중생의 고통을 들으시고 구원하시는 분입니다. 관음경에 고해에서 외치는 소리를 들으시니 일심으로 관세음보살을 부르라는 말씀처럼 진심으로 부르면 반드시 구원의 손길이 닿습니다. 미연 씨는 병실에서 매일 관세음보살님의 명호를 외우기 시작합니다. 처음엔 의심도 들었지만 염할수록 마음이 가벼워지고 편안을 느낍니다. 염불삼매는 단순한 기도가 아니라 마음과 영혼을 정화하는 수행입니다. 나무 관세음보살이라는 간단한 염불이지만 그 속엔 무한한 자비의 힘이 담겨 있습니다. 의사들은 미연 씨의 암세포가 줄어드는 것을 설명할 수 없는 회복이라고 말합니다. 가족들도 그녀의 변화에 감동받아 함께 염불하기 시작합니다. 관세음보살님의 가피력은 현실에서도 나타납니다. 질병의 치유, 마음의 평화, 인간관계의 회복, 이 모든 것이 자비의 현현입니다. 미연 씨는 병원에서 만난 다른 환자들에게 염주를 나누어주고 함께 염불합니다. 관세음보살님의 자비는 한 사람을 통해 많은 이에게 전파됩니다. 모든 중생은 구원받을 수 있다는 믿음이 실현되는 순간입니다. 이제 당신도 나무 관세음보살을 외워보세요. 그 무한한 자비가 당신의 고통을 안아줄 것입니다.